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이제 브라더 미싱에서 생산한 원산지는 중국산이에요. CS6000i. 예, CS6000i라는 기계예요. 이제 원산지 차이나 건데, 이 기계를 이제 수리하시려고 여러 군데 다니셨다 그래요. 서울 관악구 신림동 쑥 고개로에서 보내주신 브라더 미싱에서 이제 해외 직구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110 전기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싱 가게를 여러 군데를 찾아다니는데 그냥 뜯어만 보고 못 고친다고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한테 유튜브 어느 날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미싱 박사라는 사람이 이런 기계들을 고친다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 기계를 받고 나서 느낀 것이 재봉틀 정식 수리점에서 AS 센터죠. 그러니까 각 회사의 AS 센터 가격은 수리 비용은 비싸지만은 AS 센터에서 왜 사설 미싱 가게에서 고치던 거를 안 고쳐준다고 한다는 거, 저는 처음에는 그 말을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오늘 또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는 가는 데마다 뜯어서 다시 조립을 하고 수리를 하다가 또 안 돼서 또 다시 고칠 수 없다 이래가지고 여러 차례 한 서너 차례 손을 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면이 다 떨어졌어요. 왜냐하면은 이 폴리를 이렇게, 폴리를 지금은 제가 이제 수리를 해서 괜찮은데, 폴리를 돌리면은 바늘 떼고 여기저 가마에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기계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 국내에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직구 상품은 또 수리를 안 해주거나 해준다 해도 굉장한 고가, 이제 비싼 가격을 요구하기 때문에 포기하는 이런 분들이 많은가 봐요. 요거 일단은 저도 요번에 느끼게 된 게 그런 부분들이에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고치던 기계를 갖다가 버려야 된다는 기계를 제가 맡아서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저 가마 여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보빈이라죠. 북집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절대로 쇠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을 사용하셔야 돼요.
이제 실을 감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요걸 하면서도 저는 이제 여기 자꾸 살펴야 돼요. 아주 난리가 났었던 기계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치는 데까지는 고치는데, 이 뒤틀의 문제점이 이런 거예요. 예, 컴퓨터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는 기계는 이런 일이 없는데, 이건 에러가 수시로 납니다. 두꺼운 옷감을 박다가 잘못해도 수시로 에러가 나고, 일단은 스탑을 했습니다. 예, 제대로 된 북실을, 이건 이제 북실을 감았다 그러죠. 북실을 감은 거를 북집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차례 이제 기계를 고치지만은, 이거 다시 보여드려야 되네. 이렇게 혼자서 손빠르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북틀을 잡아당겼을 때 좌측으로 풀리는 게 정상입니다. 그대로 넣어 주시고요. 손으로 이 부분을 눌러 주세요. 북토리를, 버빙을 눌러서 왼손으로 당겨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재봉틀보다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재봉틀들이. 예, 그러다가 사용하다가 두꺼운 천을 잘못 박았다든가 바느질을 잘못했다든가 하면은 전혀 되질 않아요. 이 큰일 났네. 수리를 보내시는 분들이 노루발을 끼워서 보내주셔야 되는데 노루발을 빼버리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일단은 요 기계하고 다른 노루발인데 요 브라더 미싱의 노루발을 제가 챙겨서 보내 또 드립니다. 자, 여기 이제 위에 실을 꼽아 봐야 되겠죠. 여기 윗실을 꼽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1번, 2번, 3번 폴리를 돌리니까 4번 실채기 안에서 바깥으로 걸고 노루발 내리, 그렇죠. 아이고, 일단은 박음질은 해야 되는데, 예, 안에 다시 뜯어야 됩니다. 왜냐면 위실 장력 조절기가 작동을 못하네요. 아이고, 가마 맞춰놓고 다른 거 다 맞춰놨는데 또 장력 조절기가 이 실기기 장치도 다 부러져 버렸네요. 이게 좀 재봉틀이라는 게 하나를 사면 평생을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가지고 완구처럼 이래 가지고 쓰는 분들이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기계를 다시 뜯어서 조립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박음질이 되는가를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넣고 노리고. 예, 이 기계는 가정에서 수리할 수 없습니다. 만일의 경우 박음질이 안 된다 할 때는 무조건 수리 전문점에 맡기셔야 되는 기계예요. 자, 이게 버튼을 눌러서 직선 바느질이 되는가를 확인했습니다. 이게 속도 빠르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요게 뭐냐, 이 포지션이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4번에 지그재그네. 예, 4번 지그재그 돼서 나오고, 스탑 해주고, 아, 수리 잘 됐네요. 07번. 넘버 07. 가장 중요한 거는 오버록 패턴의 바느질이에요. 예. 요게 잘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스탑하고 15번. 아예 전진 후진 아무것도 되지 않았던 기계, 예, 수리를 마치고, 예, 바느질 패턴들이 정상적으로 박음, 요걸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돼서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괜찮죠? 여기가 다시 뜯어서 부드럽게 박음질 할 수 있도록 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일단 가마하고 타이밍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모두 성공적으로 수리가 된 겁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좀 기계가 약해요. 이 기계가 브라더미싱의 CS6000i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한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